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오늘은 어, 짧게 쓰기 두 번째 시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시된 표현을 순서대로 사용해 한 문장으로 쓰세요. 순서대로라고 하면 네, 이게 뭐 한국에 남아야 하다, 모국으로 돌아가야 하다, 고민하고 있다. 이거를 순서 일, 이, 삼 이렇게 하면 순서대로 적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한국에 남아야 해요? 아니면 모국으로 돌아가야 해요? 이거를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죠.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고민하고 있다. 그렇게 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 하냐면 한국에 남아야 할지 모국으로 돌아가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 네, 그대로 쓰시면 돼요. 아니면 고민하고 있습니다. 을이을지 을이을지. 그래서 문법은 네, 을, 네, 을이을지 꼭 반복이 돼요. 똑같은 게. 네, 아니면 을까 하다. 한국에 남아야 할까? 모국으로 돌아가야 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을이을까? 을이을까? 약을 먹을까? 을이을까? 네, 이거는 붙일까? 붙이네요. 그래서 한국에 남아야 할까? 모국으로 돌아가야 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건 좀 띄고요. 네. 네. 그래서 한국에 남아야 할지 모국으로 돌아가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 번 공부를 열심히 하다, 다 못 풀다, 문제수가 많다. 아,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문제를 다 못 풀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어, 했음에도 불구하고 했는데 뭐 그, 그 표현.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다 못 푼 문제수가 많다. 이렇게 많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못, 다 못 푼, 다 못 풀었어요. 다 못 푼 문제수가 많습니다. 음, 문법은 공부를 의니은. 네, 이거는 과거죠. 그래서 예쁘다 가방, 예쁜 가방 한 것처럼 먹다 빵 하면 먹은 빵, 먹는 빵, 먹을 빵 이렇게 한 수식해주는 그 표현을 네, 다 못 푼. 네, 이거는 않는데도 그거는 문법에 있었었죠. 이거는 했는데도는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수가 많습니다. 과거로 써도 상관없어요. 열심히 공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못 푼 문제수가 많았습니다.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도 다 못 푼 문제수가 많습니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다 못 푼 문제수가 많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겠어요. 삼 번 오십 년이 되다 부모님을 못 만나다. 어, 이거는 지금 반대로 된 것 같아요. 네, 바꿀게요. 이게 이렇게 올 수가 없어요. 이거는 수정을 할게요. 네. 으, 니은지 뭐가 되다. 이런 문법이 있거든요. 으, 니은지 뭐가 되다. 이런 표현. 아, 그거 가장 많이 쓰는 게 한국에 온 지, 한국에 온 지 뭐 삼 년 되었어요. 이, 뭐, 텔레비전을 산 지 이 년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쓰는 거. 으, 니은지 뭐뭐가 되다. 그래서 부모님을 못 만난 지 오십 년이 되어서, 이건 아서워서 가슴이 아픕니다. 네, 가슴이 아프다. 네, 그렇게 끝나도 돼요. 그래서 부모님을 못 만난 지 오십 년이 되다. 뭐뭐 한 지 뭐뭐가 되다. 부모님을 못 만난 지 오십 년이 되어서 가슴이 아픕니다. 네, 이때 가슴이 아프다라는 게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아서어서가 가장 정확해요. 그래서 다른 표현보다는 아서어서가 더 낫겠습니다.
사 번 좋은 의사 선생님이 계시다. 주저하지 말다. 전화, 전화를 하다. 주저하지 말고 전화해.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좋은 의사 선생님이 계시니까 니까 예, 주저하지 말고 전화하세요. 전화를 하세요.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좋은 의사 선생님이 계시니까 주저하지 말고 전화를 하세요. 네, 니까는 이유를 나타내는 아서어서와 조금 어떤 면에서는 다르게 쓰는데요. 이유를 쓰긴 써요. 그러니까 주저하지 말고 전화를 하세요. 이렇게 명령. 네, 명령할 때 이런 명령형이 나올 때 보통 많이 씁니다. 명령형이 안 나올 때 쓰면 약간 어색해요. 이거는 지금 이문법. 그죠? 한국어를 배우다 오 년이 되다. 한국어를 배운 지 오 년이 돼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한국 사람 같다고 해요. 오, 기분 좋겠군요. 한국어를 배운 지 오 년이 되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 한국, 한국 사람 같다고 합니다. 어, 한국어를 배운 지 오 년이 되니까 니까를 써도 돼요. 되다 보니까, 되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 한국 사람 같다고 합니다. 오, 기분 좋겠어요. 네. 그 다음, 잠을 자요. 그런데 악몽을 꾸는군요. 바닥에 더러, 떨어질 뻔하다. 의리을 뻔하다. 여기도 문법이 있네요. 잠을 자다가 뭐뭐 하다가, 여기는 다가로 연결을 하면 되겠고요. 잠을 자다가 악몽을 꾸는 바람에 바닥에 떨어질 뻔했다. 네, 이거는 현재형은 이상하고요. 과거로. 내가 잠을 자요? 그런데 악몽을 꿨어요. 그래서 바닥에 떨어질 뻔했어요. 그래서 잠을 자다가 악몽을 꾸는 바람에 바닥에 떨어질 뻔했다. 아까 첫 번째 쓰기에서 는 바람에는 으, 니은 탓에, 그죠? 잠을 자다가 악몽을 꾼 탓에 바닥에 떨어질 뻔했다. 네, 이렇게 두 개 같이 쓸 수 있겠습니다. 칠 번 마트에 다녀오다 시장 가게에 값싼 옷이 있다 빨리 사다. 어, 이것도 다가 마트에 다녀오다가 거기서 본 거죠. 마트에 다녀오다가 시장 가게에 값싼 옷이, 이거는 그냥 있어서 이렇게 빨리 샀다.
값이 오, 값싼 옷이 있는 게 나쁜 결과는 아니라서 으, 니은, 뭐, 는 바람에 이거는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서서. 마트에 다녀오다가 시장 가게에 값싼 옷이 있는 걸 보고, 그죠? 빨리 샀다, 으, 니은 걸 보다, 뭐 이렇게 수 있겠죠. 그래서 마트에 다녀오다가 시장 가게에, 시장 가게? 또 좀 이상하네요. 네, 가게에 네, 값싼 옷이 있어서 빨리 샀다. 어, 팔 번은 어제 일찍 잤어요. 그리고는 아침에 일찍 일어났네요. 그래서 지각을 하지 않았대요. 어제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언, 일어, 네, 나는 바람에 이건 안 되겠죠. 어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네, 그냥 어제 일찍 자고, 아, 어, 어제 일찍 자서, 어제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각을 하지 않았다. 어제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각을 하지 않았다. 음, 이거는 덕분에 써도 될 것 같아요. 어제 일찍 잔 덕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각을 하지 않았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어. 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어. 네. 어제 일찍 잔 덕분에, 아, 덕분에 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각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구 번. 어제 갑자기 자동차가 고장났다. 고장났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 지하철을 이용해서 출근을 하게 된 거죠. 이거는 예, 이유. 예, 어제 갑자기 자동차가 고장 나는 바람에 오늘 아침 지하철을 이용해서 출근했다. 네. 이거는 탓에 많이 했었죠. 그래서 어제 갑자기 고장, 자동차가 고장 나버려서, 고장 나버려서, 고장 나다, 고장 나서, 음. 오늘 아침 지하철을 이용, 이용해서 출근하다. 뭐뭐해서 출근하다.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십 번. 어제 밤을 새우다, 너무 피곤하다, 학교에서 계속 자다. 어, 어제 밤을 새워, 새웠어요. 그게 원인이 돼서 지금 너무 피곤해서 학교에서 계속 잠을 잔 거죠. 어제 밤을 새운 바람에, 새운 탓에 너무 피곤해서 학교에서 계속 잤다.
어제 밤, 어제 밤을 새운 탓에, 새운 바람에, 세운, 세우는 바람에, 이건 좀 이상해요. 세운 바람에 과거죠. 그래서 어제, 네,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제 밤을 새운 탓에 너무 피곤해서 학교에서 계속 잤다. 네. 어, 한국 사람도 쉽지 않네요. <laughs> 네, 여기까지 오늘 짧게 쓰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